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2025년 10월 17일 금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요아스부터 아마샤, 웃시야, 요담까지 약 100년간은 왕들이 비교적 선하고 준수하다는 평가를 받았으나 아하스에 이르러 북이스라엘 왕들의 길, 즉 우상숭배로 돌아섰습니다. 요담 시대에는 외적인 위협 속에서도 왕권이 점차 강화했지만 아하스 시대에는 북이스라엘이 유다를 침공해 많은 백성을 사로잡아 갔습니다. 당시 하나님은 선지자가 나서서 북이스라엘 백성을 책망하자 그들은 유다 백성을 돌려보냈습니다. 하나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는 것이 참된 순종의 길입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역대하 27장 1절부터 9절 요담의 통치, 역대하 28장 1절부터 15절 아하스의 통치, 배역과 심판, 아하스의 배역, 아람과 이스라엘의 침략. 오늘 본문 역대하 27장 1절부터 28장 15절까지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역대하 27장. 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여루사요 사독의 딸이더라. 요담이 그의 아버지 웃시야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여호와의 성전에는 들어가지 아니하였고 백성은 여전히 부패하였더라. 그가 여호와의 전 윗문을 건축하고 또 오벨 성벽을 많이 증축하고 유다 산중의 성읍들을 건축하며 수풀 가운데에 견고한 진영들과 막대를 건축하고 암몬 자손의 왕과 더불어 싸워 그들을 이겼더니 그 해에 암몬 자손이 은 100달란트와 밀 10,000고르와 보리 10,000고르를 바쳤고 제2년과 제3년에도 암몬 자손이 그와 같이 바쳤더라. 요담이 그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으므로 점점 강하여졌더라. 요담의 남은 사적과 그의 모든 전쟁과 행위는 이스라엘과 유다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요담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25세요 예루살렘에서 다스린 지 16년이라. 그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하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역대하 28장. 아하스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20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 동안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여 바알들의 우상을 부어 만들고 또 힌놈의 아들 골짜기에서 분향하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본받아 그의 자녀들을 불사르고 또 산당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니라. 그러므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아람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들이 쳐서 심히 많은 무리를 사로잡아 다메섹으로 갔으며 또 이스라엘 왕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쳐서 크게 살육하였으니 이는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렸음이라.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유다에서 하루 동안에 용사 12만 명을 죽였으며 에브라임의 용사 시그리는 왕의 아들 마아세야와 국내 대신 아스리감과 총리 대신 엘가나를 죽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형제 중에서 그들의 아내와 자녀를 합하여 20만 명을 사로잡고 그들의 재물을 많이 노략하여 사마리아로 가져가니 그곳에 여호와의 선지자가 있는데 이름은 오뎃이라. 그가 사마리아로 돌아오는 군대를 영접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유다에게 진노하셨으므로 너희 손에 넘기셨거늘 너희의 노기가 충전하여 살육하고 이제 너희가 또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들을 압제하여 노예로 삼고자 생각하는도다. 그러나 너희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함이 없느냐. 그런즉 너희는 내 말을 듣고 너희의 형제들 중에서 사로잡아온 포로를 놓아 돌아가게 하라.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임박하였느니라 한지라. 에브라임 자손의 우두머리 몇 사람 곧 요하난의 아들 아사랴와 므실레못의 아들 베레갸와 살룸의 아들 여히스기야와 하들래의 아들 아마샤가 일어나서 전장에서 돌아오는 자들을 막으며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이 포로를 이리로 끌어들이지 못하리라. 너희가 행하는 일이 우리를 여호와께 허물이 있게 함이니 우리의 죄와 허물을 더하게 함이로다. 우리의 허물이 이미 커서 진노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임박하였느니라 하매 이에 무기를 가진 사람들이 포로와 노략한 물건을 방백들과 온 회중 앞에 둔지라. 이 위에 이름이 기록된 자들이 일어나서 포로를 막고 노략하여 온 것 중에서 옷을 가져다가 벗은 자들에게 입히며 신을 신기며 먹이고 마시게 하며 기름을 바르고 그 약한 자들은 모두 나귀에 태워 데리고 종려나무 성 여리고에 이르러 그의 형제에게 돌려준 후에 사마리아로 돌아갔더라.
요담 통치 말기와 아하스 통치에 아람왕 르신과 북이스라엘 왕 베가가 동맹을 맺고 유다를 침공했습니다. 이 전쟁은 소위 시리아 에브라임 전쟁으로 불리며 주전 735년에 일어났습니다. 이사야 7장도 이 침공을 아하스 당시의 위기로 중점적으로 다룹니다. 같은 전쟁을 다룬 본문들이지만 열왕기와 이사야서는 두 나라의 침공이 실패로 끝나 하나님이 유다를 구원하시는 데 초점을 두었습니다. 역대기는 그 전쟁이 유다에 끼친 심각한 피해를 강조하면서 이를 아하스의 배역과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으로 해석합니다. 당시 아하스는 앗수르 왕 티그랏 빌레셀 3세에게 원조를 요청했습니다. 이에 앗수르는 아람과 북이스라엘을 공격하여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 결과 북이스라엘은 갈릴리 전역과 요단 동편 길르앗을 잃었고 아람의 다메섹은 함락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과거에서 배운 교훈. 웃시야를 이어 요담이 유다 왕위에 올라 16년을 다스립니다. 요담은 웃시야의 선정은 배우고 과오는 피했습니다. 그는 성전에 들어가지 않았는데 이는 그가 웃시야의 전체를 밟지 않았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백성들이 여전히 산당을 찾아 부패한 점은 아쉽습니다. 요담은 웃시야가 닦아놓은 터 위에서 지속적으로 유다를 발전시켰습니다. 성전과 성벽을 증축하고 산악지역의 성채를 수축하여 방비를 든든히 했습니다. 암몬과 싸워 승리를 거두고 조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바른 길을 걸었기에 얻은 결과였습니다. 하나님은 바른 태도를 유지한 그에게 일관되고 더 나아지는 축복을 선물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이스라엘을 통한 하나님의 심판. 아하스가 왕위에 오를 때 나이는 20세였고 이스라엘에서 16년을 다스렸습니다. 그는 다윗의 길을 떠나 하나님 보시기에 불의한 길을 걸었습니다. 바알 우상을 만들고 힌놈 골짜기에서 분향했으며 이방의 가증한 풍습을 본받아 자녀를 제물로 바치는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산당과 나무 아래서 이방 제사 의식을 행하는 어리석음을 범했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그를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의 손에 넘겨 혹독한 대가를 치르게 하십니다. 정치적으로 아람 이스라엘 동맹을 벌이고 앗수르와 손잡은 결과였으나 저자는 이를 하나님의 심판으로 규정합니다. 하나님은 불의하고 악한 행동을 용납하지 않고 반드시 심판으로 징계하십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이스라엘을 통한 하나님의 긍휼. 아람은 많은 백성을 다메섹에 포로로 끌고 갔고 북이스라엘은 유다의 용사 12만 명을 죽입니다. 왕국의 주요 인물들도 죽임을 당하고 유다 백성 20만 명이 포로로 끌려갑니다. 왕만 아니라 백성 전체가 하나님을 버린 결과였습니다. 한편 하나님은 유다 백성을 버리시지 않으시고 놀라운 방법으로 회복시키는 긍휼을 베푸십니다. 오뎃 선지자는 유다인이 잡혀오는 모습을 보며 백성들을 책망합니다. 과도한 살육과 동족을 노예 삼는 악함을 지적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없이 여기는 처사에 징계가 임할 것을 경고하십니다. 이에 백성들은 포로들을 살뜰히 보살핀 후 돌려보냅니다. 그곳에도 선지자는 있었고 하나님의 긍휼은 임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늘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샬롬.